우주에는 많은 행성이 있고 다양한 환경을 갖춘 곳이 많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각자의 찬란한 역사를 담고 있기도 하지요. 하지만 역사라고 한다면 이곳을 이길 수 있는 행성은 없을 겁니다. 바로 프로토스의 고향 아이어지요. 아이어는 우주에서 가장 진보된 행성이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비극적인 역사를 가진 행성이기도 하지요. 아이어는 시작부터 제국의 심장이라고 불릴 만한 환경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깨끗한 바다와 우거진 밀림이 있는 멋진 행성이며 적절한 수치의 온실가스와 궤도의 낮은 이심률 덕분에 아이어는 다양한 종류의 토착 생물체들이 살고 있었지요. 그 중에서 가장 돋보이는 능력을 보인 생명체들이 바로 프로토스였습니다. 아이어의 역사는 프로토스의 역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지요. 하지만 프로토스의 초기 역사는 아이어 행성에 그리 좋은 영향을 주진 않았습니다. 바로 끝없는 전쟁 때문이었지요.
우리는 짐승이나 다름없이 싸워 아이어를 우리 피로 물들였다.
끝없는 전쟁은 자신들의 신이나 다름없었던 제나가가 이 행성을 떠나자 발발했던 내전이었습니다. 제나가 아몬은 너무 무리하게 프로토스를 자신의 입맛대로 진화시켰고 그 부작용 때문에 이 끝없는 전쟁이 시작된 것이었지요. 이 끝없는 전쟁은 프로토스에게도 비극적인 역사지만 아이어 환경에도 막대한 영향을 끼쳤습니다. 행성 전체에서 벌어지는 내전은 거대한 아이어 대륙을 황폐화시켰고 많은 생물체 역시 멸종될 위기에 처했지요. 이때 많은 프로토스 정착지 역시 파괴되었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맨델라라는 지역입니다. 한 부족이 적대적 부족을 익사시키기 위해 근처 저수지를 의도적으로 파괴해 침수시킨 지역이지요. 하지만 다행히 끝없는 전쟁을 멈춘 프로토스의 위대한 영웅인 카스의 등장으로 프로토스가 잃어버렸던 정신적인 연결고리를 다시 찾아내 프로토스가 몇 세기 동안 진행되었던 전쟁 또한 멈추게 됩니다. 프로토스의 내전이 끝나고 황금기가 시작되자 전쟁으로 상처 입었던 대륙들은 서서히 전쟁 전의 모습으로 돌아가기 시작했고 멸종 직전이었던 토착 생물체 역시 다시 등장하기 시작했지요. 프로토스의 황금기는 은하계에서 가장 진보된 아이어의 황금기이기도 했습니다. 프로토스는 psionic 매트릭스를 일으키는 동력 구조체를 아이어에 건설했고 이 아이어에서 발산되는 psionic 매트릭스를 토대로 프로토스는 많은 행성에서 그 용맹을 알릴 수 있게 되었지요. 번성하기 시작한 프로토스는 수십억 명의 인구를 가지게 되었고 아이어를 중심으로 프로토스는 우주 각지에 있는 행성들을 점령했습니다. 그야말로 프로토스 제국의 심장이나 다름없었습니다. 거대한 도시인 고르샤칼은 대의회의 심장이라고도 불리며 아둔의 창을 만들어 봉인한 곳이었지요. 대의회의 통치로 프로토스는 오랜 시간 동안 강력한 위세를 유지했습니다. 물론 칼라를 거부한 집단들 때문에 거대한 유혈 사태가 발생하긴 했지만 그래도 아이어가 가지고 있던 문명은 절대 흔들리지 않았지요. 그러나 저그의 등장으로 아이어는 끝없는 전쟁과 비교할 수 없는 큰 상처를 입게 됩니다. 암흑정무관 제라툴의 실수로 저그 군단의 초월체는 코프룰루 구역 밖에 있는 아이어의 위치를 알아내었고 아이어는 영문도 모른 채 저그 군단의 기습을 받게 되죠. 저그 군단은 아이어의 용감한 전사들을 집어삼키며 자랑이었던 문명에 상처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초월체는 과거 제나가가 만들었던 사원을 파괴하고 그 자리에 뿌리를 내리게 되지요.
저그는 곧 안티오크 지방을 공격하고 사이온 지방을 공격해 프로토스를 옥죄어 갔습니다. 저그는 점점 늘어났고 프로토스는 점점 줄어들기 시작했지요. 거기에 대의회와 기사단 간의 갈등이 심해져 코르샤칼에서 거대한 유혈 사태가 발생하게 되었고 전력을 저그에 집중해도 모자랄 상황에 프로토스는 또 하나의 흑역사를 만들고 맙니다.
우리의 자만 때문에 아이어가 저그 차지가 된 것이다.
고향은 불타버렸고 우린 명예를 잃었지요.
결국 이 전쟁은 프로토스의 승리로 끝났지만 승리가 의미 없을 정도의 엄청난 상처를 입은 상태였습니다. 프로토스도 그들의 고향도 말이죠. 차원망이 밀집된 도시 케리산, 피닉스와 아르타니스가 처음 사이오닉 검에 불을 붙인 도시 알데라, 대의회의 심장부였던 코르샤칼까지 모두 저그에게 파괴되었습니다. 종족전쟁은 끝났지만 초월체를 잃은 저그 군단은 아직도 아이어에 방치되었고 프로토스는 그런 아이어를 되찾기 위한 준비를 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아이어에는 뛰어다니는 저그와 프로토스가 건설한 부서진 문명 그리고 전쟁 기계들이 널브러져 있는 비극적인 장소가 되었지요. 대탈출이 끝나고 저그밖에 안 남은 아이어는 비교적 조용했지만 그렇다고 모든 프로토스가 도망친 것은 아니었습니다. 미처 탈출 못하고 살아남은 프로토스 집단인 셸나크리아스와 암흑집정관 울레자즈를 따르는 집단인 탈다림과의 대립이었습니다. 거기에 프로토스 계승자의 흥미를 느낀 테란과 저그의 개입으로 다시 한번 아이어는 거대한 전쟁터가 되었지요. 이때 아이어 지하에는 뭔가 수상하고 이상한 생물이 발견됩니다. 대여섯 개의 사각형 탱크들 안에는 어두운 색의 이상한 액체가 들어있었지요. 그 안에 있는 생물은 지독한 psionic 진동을 일으키고 있었습니다. 울레자즈가 만든 것이었지요. 고고학자 제이크 램지는 이 탱크에 있는 생물체를 구불구불하면서도 말도 못하게 기분 나쁜 뭔가라고 묘사했습니다. 나중에 이 말을 들은 암흑정보관 제라툴은 자신이 과거에 봤던 저그 프로토스 혼종을 떠올렸죠. 그리고 그 혼종 연구를 주도했던 사미르 듀란과 울레자즈가 밀접한 관련이 있을지도 모른다고 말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이 탱크에 있는 생물이 대충 뭔지 알 수 있었지요. 사 년의 세월을 준비한 끝에 델람은 아이어를 수복할 준비가 되어 있었고 엄청난 수의 프로토스가 모여 아이어 수복작전을 개시했습니다. 아이어 표면에 있는 저그 감염을 제거하여 차원로를 확보하고 병력을 증원하려 했습니다. 이때 저그 무리 사이에서 혼종이 나타났지요. 보이지 않는 위협이 있다는 것을 눈치챘지만 이미 때는 늦은 상태였습니다. 곧 프로토스 황금함대 대부분은 오염된 칼라로 인해 아몬의 노예로 전락해버린 것이지요. 아몬의 손에 떨어진 아이어는 엄청난 양의 공허 에너지로 가득 찼고 곧 그 영향으로 표면은 불안정해졌습니다. 초월체의 시체와 프로토스들을 이용해 아몬은 자신의 육신을 만들기 시작했고 델람은 그걸 막아야 했지요. 혼종은 아몬이 생각한 진정한 제나가였고 사미르 듀란은 아몬이 없는 이 우주에도 혼종 연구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사미르 듀란, 테란들에게는 나루드라고 알려진 이 아몬의 하수인은 우주 각지의 혼종을 연구하고 개발하는 시설을 퍼뜨렸는데 그 중에서 아이어는 혼종 연구의 정점이 실현되는 곳이었지요.
엄청난 양의 저그와 피조물의 시체, 자신들의 고향을 되찾기 위해 집결한 엄청난 수의 프로토스. 혼종 연구의 최종점을 실현시키기 최적의 환경이었습니다. 물론 델람은 그걸 그대로 구경만 할 순 없었죠. 아몬의 육신을 파괴하고 중추석을 이용해 다시 황금 함대를 되돌려놓고 아몬을 다시 공허 속으로 밀어넣었지만 아이어는 전쟁의 영향으로 황폐해진 상태였습니다. 불행 중 다행인 건 모든 것이 파괴된 상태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프로토스의 기술력이면 곧 아이어는 과거의 영광을 되찾을 수 있겠지요.
난 아이어에 대한 기억이 생생하네. 알데라의 포근한 바람이 아직도 느껴지네. 그 뜨거운 햇빛이 내 몸 전체를 감싸던 걸.
하지만 프로토스의 인구는 급격히 감소하고 있었으며 칼라가 없어진 프로토스는 생각보다 큰 사회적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과연 프로토스는 아이어를 과거와 같은 전성기로 만들 수 있을까요? 후원 감사합니다.